안녕하세요. 우리가 자랑스럽게 부르던 세계 십 위 경제대국이라고 앞으로 더 이상 부를 수 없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작년 우리나라의 지디피 순위가 십삼 위로 밀렸습니다. 어쩌면 몇 년 안에 순위가 더 추락할지도 모릅니다. 이천이십이 년 지디피 순위를 보면 러시아, 브라질, 호주에도 밀렸습니다. 특히 우크라이나와 전쟁 중으로 오늘 내일 하는 러시아보다도 밀렸습니다. 무역적자는 연간 기준 역대 최대인 사백칠십팔억 달러에 달합니다. 글로벌 금융위기 때인 이천팔 년 이후 십사 년 만에 처음으로 연간 적자를 냈습니다. 적자 폭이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백삼십이억 달러 적자보다 약 삼 점 육 배 큽니다. 이 퍼센트대 이상 경제성장률을 과거 수십 년 유지하다 최근 일 퍼센트대 저성장이 고착화되며 더 좋아질 기미가 안 보입니다. 상황이 이렇게 심각한데 정부는 큰 문제가 없다고 안심하라고 합니다. 전문가나 언론들도 현재 상황에 대해 침묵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대중수출 적자인데 이십팔 년 만에 처음으로 대중무역 적자가 발생했습니다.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에서 가장 큰 이익을 가져다주는 상대가 이십팔 년 만에 적자가 발생했는데 대통령 경제수석이란 놈의 대응이 더 가관입니다. 이십이 년 유월 나토 정상회의 초청 자리에서 대통령 경제수석이 중국을 통한 수출호황 시대 끝나간다고 탈중국 선언을 했습니다. 탈중국 선언한 뒤 대중무역 적자 눈덩이처럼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언론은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한 국제 원자재 가격 폭등이라는 가짜 뉴스를 보도하고 있습니다. 원자재 가격이 이미 현재 안정세를 보이고 있지만 사상 최대 무역 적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스케이 최태원 회장이 정부의 탈중국론을 바로 반대했습니다. 상당히 큰 시장이다. 그걸 포기한다는 것은 대한민국이 갖고 있는 큰 시장을 포기하는 것이다. 그건 선택이 아니라 필수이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대통령 경제수석이 헛소리를 해서 우리나라 경제를 나락으로 빠뜨려 사상 최대 무역적자를 기록하는 동안 이재용 회장, 애플 팀쿡 씨이오, 테슬라 일론 머스크, 엔비디아 젠슨 황 씨이오, 제이피모건 다이먼 회장, 레이달리오 씨이오, 벤츠, 화이자, 비엠더블유, 지멘스, 지엠 등 수많은 미국 씨이오들이 중국을 방문해 중국과의 협력 강화를 위해 노력 중입니다. 우리는 중국과 연인관계가 아니고 비즈니스 관계입니다. 수출 주도형 경제구조인 우리나라는 러시아던 중국이던 물건을 많이 팔면 장땡입니다. 우리나라의 대중의존도가 삼십 퍼센트가 넘고 중국은 삼십 년간 최대 무역 흑자국이고 수십 년간 일 위 교역국입니다. 대체재를 구하려면 조용히 준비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게 하루 일 년, 이 년 만에 뚝딱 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어쩌면 앞으로 수십 년간 중국을 대체할 나라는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일반 회사의 대표 영업사원이 최대 이익을 가져다주는 일 위 고객사에게 대놓고 앞으로 너네랑 친구 안 해라고 대놓고 손절하는 꼴입니다. 대통령 경제수석이 아니고 우리나라 경제 망하게 하려고 작정한 놈입니다. 중국 수출은 이천삼 년 미국을 제치고 일 위로 올라선 뒤 현재까지 일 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비중도 이천십 년에 처음으로 이십오 퍼센트대로 올라선 이후 지난해까지 십삼 년 연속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육 퍼센트대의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비중이 예전보다 줄어들었다고는 해도 십 퍼센트 내외인 유럽과 비교시 규모에서 거의 이 배 차이가 납니다. 그렇게 세계를 상대로 탈 중국 큰소리 쳐놓고 정부는 현재 무대책 중입니다. 대통령이 무역적자를 타개하기 위한 장관급 회의에서 대한민국 일 호 영업사원으로 외교의 중심을 경제에 놓고 뛰겠다고 합니다. 아주 고무적인 일입니다. 수출을 늘리기 위한 방법은 수출과 스타트업 활성화라고 합니다. 스타트업 활성화가 수출 늘려 무역적자 감소시키는 것과 무슨 상관이 있는지? 또한 K콘텐츠를 패션, 관광, 식품, 아이티까지 연계해 고부가 가치화하는 데 최선을 다하라고 합니다. K콘텐츠가 우리 무역 규모에서 도대체 얼마 차지하는지 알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드라마 만들어봤자 제작비 몇십억에서 백억 정도 받고 판권을 넷플릭스에 넘겨 실제 돈 버는 쪽은 넷플릭스입니다. 넷플릭스는 오징어 게임 같은 훌륭한 한국 컨텐츠를 백억도 안 되는 돈을 주고 판권을 확보한 후 전세계를 상대로 수조원 단위로 돈을 법니다. 케이팝으로 도대체 어떻게 수익을 얻는다는 건지, 하물며 주식 투자를 할 때도 그 기업이 세계적인 경쟁력을 가졌는지, 그 시장이 수십, 수백 조원 규모인지, 거기에서 우리가 일 위를 할 때 몇 퍼센트 정도 시장 점유율을 가져갈 수 있는지 확인하고 투자를 합니다. 기업들이 새로운 시장에 진출할 때도 시장 규모, 세계 시장에서 일 위 했을 때 우리 회사가 가져갈 수 있는 매출 규모 등을 확인하고 전략을 짭니다. 대통령이 얘기하는 스타트업 활성화와 K콘텐츠 확대, K방산, 원전 수출로 현재 대한민국을 선진국 반열에 오르게 한 반도체, 철강, 자동차 같은 품목을 대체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한국 경제성장 엔진인 수출이 꺾이면서 올해 경제성장률은 일 퍼센트대의 저성장에 머물 것으로 전망됩니다. 국내외 주요 기관들은 올해 성장률 전망치를 일제히 하향 조정하고 있습니다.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과 경제협력개발기구 오이시디는 한국 경제성장률을 네 번 연속 낮춰 일 점 오 퍼센트를 제시했습니다. 지난해 오월 이후 다섯 차례 연속 성장률 전망치를 내린 한은은 이보다 낮은 일 점 사 퍼센트를 내놓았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외환위기 이후 이십오 년 만에 한일 성장률이 역전됩니다. 잃어버린 삼십 년이라고 우리가 그렇게 걱정하던 만성 저성장을 겪는 일본보다도 더 낮은 성장률은 매우 큰 충격입니다. 작년 최상목 수석이 수출선 다변화를 강조하며 반도체 철강 등 전통적 수출 주력 산업 외 새로운 주력 산업 발굴 육성이 필요하다고 강조하며 원전과 방산 분야를 새로운 주력 산업으로 지목했다. 하지만 일 년이 지났지만 최 수석이 말한 새로운 주력 산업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미국 정부가 한국수력 원자력이 제출한 체코 원자력 발전 사업 입찰 신고서를 반려하는 등 뒤통수를 맞는 일까지 발생했습니다. 심지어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이후 처음으로 열네 개월 연속되고 있는 무역수지 적자를 해소하기 위해 탈중국을 외쳤던 경제관료들이 중국 없이 무역수지 개선 기미가 안 보이자 중국 경제의 회복을 손꼽아 기다리는 웃지 못할 상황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대통령 경제수석이 탈중국 호기롭게 외친 지 일 년 되자 추경호 부총리는 정부에서 탈중국 선언한 적 없다. 중국은 우리 경제, 대한민국의 가장 중요한 무역 그리고 경제협력 파트너 국가 중 하나라며 우리 국익이나 그리고 상호 존중 차원에서 대중국 관계는 계속 우리가 존중하면서 협력 확대를 해 나가야 한다고 발뺌하는 상황까지 벌어졌습니다. 나아가 추경호 부총리는 중국의 제조업이 살아나기 시작하면 우리 기업의 수출로도 결국은 시간을 두고 나타날 것이라면서도 수출 증가 타이밍이 빨리 오느냐 시간을 두고 오느냐는 문제는 지켜봐야 한다고 말했다. 결국 수출 시장 다변화와 새로운 주력 산업 발굴 육성이라는 거창한 방법론을 제시하며 자신있게 탈중국을 외쳤지만 실상은 중국 경제가 좋아져야 한국 경제가 좋아질 것이라고 희망회로를 돌리고 있습니다. 추 총리는 서방 국가들 역시 물밑에서 중국의 외교적인 노력을 하고 있고 우리에게도 중국은 굉장히 큰 시장이기 때문에 중국은 반드시 우리가 공략해야 하고 활용해야 할 시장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일 년도 안 돼 우리나라 경제 규모가 십삼 위로 추락하고 사상 최대 무역적자를 기록하고 있고 경제 성장률이 일 퍼센트대로 급락하고 있습니다. 아시아 마흔여섯 개국 중에서 가장 낮은 비상 상황입니다. 전에 듣지도 보지도 못했던 새로운 기록을 써나가고 있는데 정부는 곧 괜찮아질 거라고 합니다. 언론도 정부 정책에 대한 비판은 전혀 없이 그대로 정부의 홍보 내용을 팩트체크 없이 전달만 하는 중입니다. 정부는 체질 개선보다 한국은행을 내세워 금리를 동결해 부동산 가격 올려 내수 경제 살리기에 나섰습니다. 삼 년 전 저이자와 통화 공급을 통해 형성된 거품과 부실을 구조조정 없이 시한폭탄 돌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언론과 건설업계도 서민들의 아파트 매수를 부추기고 있습니다. 오직 자신들 이득 챙기기에 바빠 보입니다. 국가의 부와 자원이 생산적인 산업에 투자가 되어 체질을 개선해야 하는데 부동산 거품 유지를 위해 올인하니 국가 경쟁력은 점점 더 추락하고 있습니다. 정부에게 나라나 국민은 안중에 없는 것 같습니다. 나라의 앞날이 캄캄합니다. 각자 도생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